안녕하세요, 숭이입니다. 자, 이번 영상은 택시 중앙자리가 너무 높아서 쉽게 못 내려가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쓰는 방법을 공유하고자 이 영상을 찍게 됐어요. 어, 너무 높아서 비행시간을 기다리거나 낮은 곳에 키스크를 깔아서 키테러 당하지 마시고 제가 사용하는 방법을 이용하셨으면 합니다. 그럼 영상 이어갈게요. 자, 보시면 여기가 그 택시 중앙자리인데 여기가 굉장히 높아서 부활하자마자 내려가기가 좀 부담이 되는 자리거든요. 근데 보시면은 부활하자마자 바로 뜁니다. 네, 비행시간이 별로 없는데도 바로 뛰어요. 뛰어서 날다가 어, 여기 이 자리에서 한번 멈출 거예요. 그래서 여기서 날개를 접고 여기서 날접을 한번 합니다. 그러면은 좀 쉽게 들어갈 수 있거든요. 날접을 하시고 여기서 저 날개가 시간이 다시 돌아올 동안 기다렸다가 다시 띄워줍니다. 띄어서 다시 날개를 펴고 쭉 날라줘요. 날라주다가 여기서 또 이제 저 날개가 어느 정도 채워질 때까지 기다렸다가 여기서 다시 날접을 해줍니다. 날접이 되거든요. 그래서 여기서 딱 내려오면은 고도가 엄청 낮아진 거를 알 수 있어요. 왜냐면 날접을 두 번을 했기 때문에 엄청나게 빠르게 아래로 내려올 수 있습니다. 비행시간도 많이 안 쓰고도 아래로 내려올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여기서 핵심은 뭐냐면 그러니까 날접이 두 번이 된다는 거죠. 한번 땅에 앉았다가 다시 활강을 하게 되면 날접이 두 번이 된다는 거를 이용하셔서 이제 다른 곳에서 사냥을 하시는 분들도 가능하다는 거를 이제 좀 알려드리고 싶네요. 어, 짧은 영상이었지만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이랑 좋아요 꼭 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만 들어갈게요. 감사합니다.